준비된 첫 번째 세트 함께 만나보시죠. 열한 시에 프로토스 클래식 김도우입니다. 다섯 시에 테란 GuMiho 고병재. 근데 이제 방송 경기에서 선수들이 하던 빌드 따라해도 잘 안 되는 경우가 있더라고요.
왜 브론즈는
왜요?
마스터잖아요, 십육 캐스터는.
지금은 예, 예, 아이, 뭐 빌드 한두 개 정도면 올라가지 않을까요?
<laughs> 근데 일단
그렇죠. 그리고 저도 실제로 스타트 프로게이머를 했을 때 그리고 꿈꿨을 때
아, 뭔 말도 안 되는 소리야.
그래가지고 정말 농락이란 농락을 다 당했습니다. 배틀넷에서. 그만큼 이 스타크래프트 투가 고인 유저들도 많고 처음 진입할 때가 정말 어려서 그렇지 적응되고 나면 늘어나는 건 순식간이에요.
예. 예. 아, 그럼요.
아니, 그러니까 진짜 시작이 브론즈였고 실버 가는데 백판 했다고.
실력 늘어나는 건.
또 다른 게임 얘기하는 거 아니죠? 뭐 협곡 이런 얘기하는 거 아니죠?
네.
협곡에서는 아닙니다.
<laughs>
브로드워의 교수직을 겸임하고 있는. 그래서 여러분들이 노력하신다면 그 꿈을 절대 절대적으로 이룰 수 있어요.
예. 맞습니다. 자, 사신과 함께 화염차. 오, 심시티 안 됐어요.
오! 아우! 난입!
자, 이거 좀 너무 뼈 아픈데요.
아, 하나 더!
화염차가 한 번 더.
화염차가!
어, 또 들어와.
아!
본진까지 들어왔어요.
세 개까지! 오, 그래도 앞마당 지역 쪽에 건설로봇 사령부를 지연시키고 있는 건 김도우도 같이만 받아쳤네요.
어, 오, 근데 음.
근데 이거 앞마당에 있는 사령부도 여전히 건설을 못하고 있는 고병재거든요.
야, 이게 사신이 살아 돌아가는 것도 대단하긴 한데 앞마당 건설 궤도사령부가 너무 늦습니다.
이거 원원원 고병재 또 한 번 할 건가요?
음.
그리고 전차가 나오는 걸 보고 전차의 카운터 빌드인 돌진 광전사 지금 선, 선택해줬거든요.
음.
김도우 선수가.
어, 전멸 취소.
황혼의회를 보면 당연히 점멸 생각할 수밖에 없거든요.
네.
그래서 전차를 계속해서 생산해주고 있는데 정말 큰 코 다칠 수 있습니다.
음.
원래 당연히 선 사이클론이 됐어야 되는데 전차가 나와서.
자, 근데 추적자가 세 개입니다.
여기서 앞마당에
아, 설마 부스터 끝나서 의료선!
오, 이거 의료선!
어 설마 설마 설마
의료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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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의료선!
의료선 잡히면 난리 나요! 잡혔습니다.
아!
해병셋과 전차는 고향으로 돌아가긴 어려워 보입니다.
그래도 너를 구하러 간다.
어, 라이언 일병 구하기처럼.
네, 그래서 구하나요?
어, 가요?
구하나요?
가요?
동지, 동지들이 왔어요.
구하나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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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구할 거면 빨리 와!
근데 구하려다 같이 잡힐 수가 있어요.
구할 거면 빨리 와!
자, 전차.
와오.
아, 다 봤어요.
전차 계속 찍고 있어요.
다 봤어요.
이거 나오는 거 기다리고 있어요.
이게 원래대로라면 고병재 선수가 저 의료선이 살아간 상태로 상대방의 체제를 보면서 전차가 아닌 지뢰로 카운터를 쳤어야 됐는데
네.
자, 마중 나갑니다.
수호방패! 그래서 추적자이, 추적자이.
심지어 자극제도 아직 안
자, 치즈.
아이, 아 이게,
됐거든요.
자, 잘 붙었어요. 잘 붙었어요.
야, 너 돌진되기 전에 내가 간단데!
자, 자극제 업그레이드 안 된 타이밍인데요. 전차 숫자는 줄였고 해병 숫자도 많이 줄었습니다.
아, 고병재.
어 그래도 의료선 아케이드 의...
아케이드, 아케이드.
그래도 관문은 못 늘렸던 김도우기 때문에.
네.
아 근데 여기서 전투 과정에서 너무 많은 해병이 잡혀서 원래 이 치즈러시를 할 때는 테란의 해병의 힘으로 하는 거거든요.
음.
네.
전차가 생존한 건 크게 의미가 없습니다.
자, 퇴로에는 광전사를 보내두고 완료!
완료. 아, 그래서 전차 대위기. 아, 이거 이거 아닌 것 같은데, 이거 아닌 것 같은데.
어, 이거 이거 치즈가 아니라 썩은 거, 썩은 거 아닌가요?
이거 상했는데요. 이미 상했는데요. 이미 상했는데요. 치즈가.
이거 치즈러시 맞나요? 곰팡이 러시 아니에요?
폭풍 몇 초 남았나요? 폭풍만 되면 됩니다.
폭풍 십 초.
폭풍.
지금 고병재 선수가 해병이 방패 업그레이드가 되는 타이밍에 맞춰서 가려고 하는 건데
아, 아, 머리 위에 폭풍.
아,
아,
근데 이미 건설 로봇을 다 끌고 와서
네, 귀가 없어요.
예, 못 먹어도 가야 됩니다.
네.
근데 너무 못 먹는 게 확실해서.
먹을 게 없는데요. 아, 폭풍 떨어져요.
아 너무 여유가 있다 보니까
아, 한 발 더!
전차 머리 위로 폭풍이 연달아 떨어집니다.
압도적인데요, 김도우.
아, 압도적인 힘으로
아,
뒤에 뒤에
지지!
첫 번째 세트를 가져가는 클래식 김도우입니다. 두 번째 세트 바로 만나보시죠. 한시의 프로토스 김도우입니다. 일곱 시 테란 고병재.
확신을 갖고 하니까 고병재 선수의 전략들이 안 통하고 있어요.
음, 전진 건물도 앞마당 쪽에 확인하고 안전하게 정치를 해주고 있습니다.
음. 심리적인 부분들을 활용해서 빌드 가짓수가 좀 더 다양한 건 테란이니까 그 이지선다가 먹혀들어야 되거든요.
자, 투가스를 또 보고 빠집니다.
여기서 김도우 선수가 상대 투가스 테란 투가스 체제를 보게 되면 이전 경기와 동일하게 아 초반 찌르기구나 좀 확신을 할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고병재 선수가 보이는 대로 플레이하기보단 여기서 투사신까지만 찍어주고
음. 고병재.
근데 그 후반 운영에 관한 얘기들이 나오는 것도 고병재도 후반 한번 보고 싶겠죠.
그렇죠. 자, 말씀해주신 대로 앞마당을 가져가 주고 있는 고병재. 기술실 달린 군수공장에선 사이클론이 찍힙니다. 자, 둘까지 잡히는 건 좀 불편할 수 있습니다.
자, 앞마당 타이밍을 봐주고 있었던 김도우. 이번엔 돌진이 아니라 전멸입니다.
그리고 이 맵은 앞마당이 언덕형이기 때문에 사이클론 한 개가 나온다 하더라도 언덕을 끼고 있는 프로토스가 받게 되는 압박이 다른 맵에 비해 덜해요.
아, 로공도 올려주긴 했습니다. 그리고 기술실 돌아가는 것까지 확인했고요.
네, 언덕 위에 사신 사이클론이 자리를 잡고 있기 때문에 추적자 전진 배치 안 됐다. 일직선으로 달려오는 밴시라 로공보다 빠르게 도착은 하거든요.
음. 자, 은폐 업그레이드는 곧 끝나게 되는데요. 자, 수정탑을 좀 두드려주긴 했지만 오히려 사이클론의 퇴로를 막는 김도우입니다.
근데 이거 보면서 밴시 봐야 돼요.
음. 어, 이거 본대 병력이 잡힐 수도 있겠는데요.
어!
자, 전멸.
오! 근데 원래 밴시가 들어가고 프로토스의 추적자가 본진으로 왔을 때 앞마당 아래를 조인다가 고병재인데 살짝 서로 어긋났어요.
관측선이 지금 이제 찍히고 있거든요.
그래서 생각보다 좀 많이 휘둘렸거든요.
음.
어, 그래도 밴시 잡히는 건
밴시가 잡히긴 했지만 일꾼도 한번 자원 채취를 못하게 만들었고 여섯 개를 가량을 좀 잡아줬기 때문에.
김도우가 추적자로 이득 보려는 건 욕심 같은데요.
자, 은폐 밴시 하나가 떠나 있고요.
약간 욕심 같은데요.
추적자인데, 자, 그래도 전차 하나를 끊어줬습니다.
약간 욕심 같은데. 오.
추적자와 교환. 자, 은폐 밴시.
근데 추가 밴시를 놓친 것 같거든요, 김도우 선수가.
네. 어, 그래도 앞점멸. 오.
어,
어, 전치, 전차 두 개까지 다 끊었어요.
그리고 밴시는 수정탑부터 끊어주면서 관문 동력 끊고 있습니다.
아, 근데 이거 밴시가 끊긴다면 밴시
아, 컨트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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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컨트롤. 오. 점멸 쿨 언제 도나요?
추적자 하나.
관측선 있는데 한 번만 더 돌면 되는데 점멸.
이거 고병재도 욕심내면 안 돼요.
체력 이십삼.
그냥 빼는 게.
점멸 한 번만 더 돌면 되는데.
네네네, 빼야죠.
으.
오! 추적자는 벽을 넘어.
아!
그래도 끝라인으로 돌아와서 최대한. 근데 저것도 이긴 예.
이거 돌아와서 저 입구 심시티, 아 언덕 심시티는 수정탑 깰 생각인가요?
자, 방패까지 눌러주고 있고 공일업은 곧 끝나게 되는 고병재. 전차 세 개를 이끌고 나갈 준비.
오병영 완성에 나가는 타이밍에 트리플 활성화까지 공일업도 끝나고 폭풍이 되는 프로토스는 폭풍 대박이 아니면 버거운 타이밍에 살짝 왔거든요.
해병 하나씩 끊어주고 있습니다. 아, 이런 플레이 좋죠.
근데 이거 트리플 지역 쪽으로 가는 게 아니라 저 중앙 멀티 지역 쪽 언덕 아래를 전차가 같이 자리 잡을 수 있어서 고위기사의 저 분광기사의 대박이 필요해요.
음.
그래서 여기서 공격적으로 플레이하기보단 여기서 전차로 상대방 인공제어소 파괴하면서 프로토스 병력들이 들어오게끔 받아먹는 구조가 훨씬 테란에게 이상적이거든요.
음.
자, 분광기 다시 돌아왔습니다. 지뢰 매설하고 자리를 잡기 시작하는 고병재.
뒷각을 조여주면서 광전사 찍고 양방향 덮치고 머리 위에 폭풍.
음.
지금 구도는 이상적이거든요. 그리고
자, 뒤쪽에서 광전사 소환됐습니다.
어, 근데
아, 하필 딱 걸렸어요. 딱 걸렸어요. 딱 걸렸어요.
자, 갑니다. 전차 풀어주고.
위쪽에 지뢰라도. 어, 폭풍 폭풍. 오.
오, 전차 세 개 다 잃었는데요?
하필 스캔 끝자락에 걸려서 안 되나 싶었는데 이거 귀환.
자, 폭풍 다시 떨어집니다. 광전사 본진에 소환해주면서 수비를 해주고 있는 김도욱.
아! 이거 의료선 살아갈 수 있나요? 살아갈 수 있나요, 의료선?
아, 피해가 막심합니다. 고병재.
아, 그래서 이거 폭풍으로 견뎌야 된다라고 얘기를 했는데 너무 수월하게 견디는 그림이긴 해요.
자, 본대 본진에 있는 추적자 숫자는 좀 많이 줄여주긴 했는데 추가 소환됩니다.
그리고 에너지 재충전 써주면서
아하, 살아 돌아가질 못합니다.
어, 추적자 추적자 아래 아래.
아, 밴시까지 마무리를 시켜주면서 결국 수비를 해내는 김도욱.
의료선의 개체수도 줄어들었기 때문에 병력은 잘 찍어놓은 고병재인데 폭풍 두 방 세 방 떨어지는 거, 어, 그래도 이거 갉아먹는 건 좋아요. 미리 갉아먹을 수 있나요?
자, 불곰 숫자가 많긴, 많긴 한데요.
폭풍 떨어지기 전에. 폭풍 떨어지기 전에 갉아먹는 그림이 나와야 되고 고병재 충격탄 안 눌렀습니다.
자, 방일업이 되긴 했습니다만 병력 차이가 좀 심합니다.
아, 아, 지지!
지지! 김도우가 조 일 위로 준결승에 진출합니다.